짝. 아이, 멋지다. 짝. 좋아요. 또. 오, 실력이 다 나타나는데, 다시.
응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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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.
시작. 13 맞을까요?
이었어.
집중해서 해야 돼요. 또.
응, 어려워졌어.
그렇지. 또. 금방 제 실력이 나오네. 시작. 2 더하기 5가 뭐였었지?
틀렸어요.
집중해야 된다니까.
틀렸어요.
다시 해주세요.
얘는 6이었어요.
또 끝까지 집중해서 가요. 또 잘했어요. 짝. 아이, 잘하네.
80,
오, 멋집니다.
아니야.
조심조심.
16.
하나만 더 해봐요. 자.